반포 IC 지나가요.
Most people in like the corporate world are really trying to conform to some sort of behavioral thing that's like makes them seem like some NPC in a video game with like a limited dialogue tree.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NPC. Like an NPC, in like a video game with a dialogue tree that's like really only has like 6 options or something. That seems like most corporate CEOs behave like that. I'm like, are you even real? Like, how do we know you're not an NPC, you know?
약 600m 앞 국립현충원 이수교차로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How do we know you're not an NPC, you know?
제가 재밌게 영상을 찍었지만 거기서 나오는 대사들이 다 진짜 손흥민이 어쨌느니 저쨌느니 나하고 뭔 상관인데요. 내 내부에 집중을 하고 이게 차서 넘치면 외부를 돕는 거예요. 쓸데없는 거에 좀 에너지를 쏟지 마세요. 뭐 카디비가 공연해. 거기 가갖고 와 이러면서 카디비한테 힘을 다 줘. 그러니까 loser로 사는 거예요. 그 에너지를 자기를 향하게 해가지고 자기가 바로 서면은 주변이 나를 대하는 것도 바뀌어요. 그리고 내가 바로 서가지고 가치를 줬는데 그 사람이 안 돌려줘. 그럼 그냥 그 사람 안 보면 되잖아요. NPC는 자기 내면의 목소리보다 외면의 목소리가 크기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를 하게 돼요. 서울에 집 한 채 있어야지? 뭐 이런 거. 근데 그 집 해가지고 평생 그거 빚 갚으면서 서울에 한 구멍 내 거다. 이거 하면서 이제 평생을 frugal하게 검소하고 겸손하게 사는 건데 그 집이 있어야 되는 목표가 내 내면에서 나온 목표인지 이 외부에서 집 있으면 부자야 뭐 이러는 건지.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부동산은 대표적인 자산이에요. 부자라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 내 포트폴리오에 부동산이 있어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이 수많은 서울에 있는 시멘트 벌집 중에 구멍 하나를 내 걸로 만드는 게 인생의 목표가 되면은 조금 안 좋은 것 같다. 방송과 미디어가 그런 목표를 삼도록 만들고 싶어하는 것 같다. 이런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고 나의 자산을 구성하는 포트폴리오로서 또는 사업적인 목적을 위해서 또는 투자를 위해서 이런 목적들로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거는 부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허이 참, 뭐 하는 거야? 아하이,
하지만 빚을 내서 부동산을 구입한 다음에 그 빚을 갚는 게 평생의 목표가 되고 그거를 갚고 나면은 한 65세 돼가지고 이제 은퇴하는 그런 기준으로 부동산을 보는 것은 우리 채널 구독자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는다.
서울 톨게, 서울 고속도로 고속터미널이네요.
그리고 평소에 이야기하는 것도 야 어제 손흥민 봤냐? 롤 티어가 어떻게 돼? 뭐 이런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에너지가 나한테 쓰이는 게 아니고 온통 외부를 향해 있어요.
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그러니까 성장을 못해요. 참 현대사회가 무서운 게 내 에너지를 나한테 쓰면은 정신병자라 그래요. 막 어디 대학 교수들 방송에 나와가지고 이런 이런 사람들을 피하세요. 나르시시스트를 멀리하세요. 이런 파괴적인 나르시스트들은 피해야 합니다. 사이코패스 구별하는 법. 자기의 에너지를 자기한테 쓰는 거를 범죄화하려는 맥락이 있어요. 저는 이 맥락이 분리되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전체적인 시대 정신과 궤를 같이 하는 논리예요. 그런데 모든 위대한 개인은 자기 에너지를 자기에게 씁니다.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남을 돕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순서가 있다는 거거든요. 수신제가 치부평천하.
네 방부터 치워라. 이거 공자가 한 말이에요. 최근에는 조던 피터슨이 인용해가지고 굉장히 유명해졌죠. 자기 에너지를 자기한테 써가지고 내 자신을 구해야 내 주변도 구할 거 아니에요.
아, 여기서 그냥 그렇게 가면 어떡해.
순서가 잘못되게 에너지를 쓰면은 거기서부터 재앙이 시작됩니다. 제가 오늘 치킨을 시켜 먹었는데 뭐 요즘에 치킨 가격을 올려가지고 뭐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다 뭐 이런 뉴스 기사를 봐가지고 배달비까지 해가지고 3만 원 주고 치킨 한 마리 시켜 먹었어요. 근데 가격이라는 것도 회사가 정하는 거고 먹었는데 저는 맛있었어요.
오호, 씨.
그래서 치킨 자체만 놓고 보면은 저는 다음에도 먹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열받았던 점이 뭔지 알아요? 치킨 포장지에 이 치킨을 한 마리 먹을 때마다 아프리카 난민을 돕습니다. 내가 아프리카 난민을 왜 도와야 돼요? 내가 내 자신을 도와가지고 우리 직장 동료들, 우리 직원들을 돕고 우리 가족들을 돕고 내 친구들을 돕고 이 동네에 있는 우리 동네 주민들을 돕고 서울 사람들을 돕고 대한민국 사람들을 돕고 아시아 사람들을 돕고 그 다음에도 힘이 넘치면은 아프리카 돕는 거죠. 아프리카를 왜 도와요? 그래서 저는 가격 오른 것보다 아프리카 돕는 게 더 화나가지고 그 치킨은 앞으로 안 먹을 것 같습니다. 자기 에너지를 자기한테 써야 NPC가 아닙니다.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기 에너지를 자기한테 쓰는 사람이 플레이어가 됩니다. 자기 에너지를 시스템에다가 전부 줘버리는 사람은 NPC예요. 그리고 현대 정신의학은 자기 에너지를 온통 주변에 쏟는 사람들을 정상으로 진단합니다. 그러니까 내 에너지가 나한테 쓰이는 게 아니고 온통 외부를 향해 있어요. 남이 정해준 기준에 의해서 평가를 받아야 되니까 내 수능 점수가 중요한 거고 내 학벌이 중요한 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서울대 연고대 나와서도 그냥 평범하게 사는 사람이 있고 고졸인데도 엄청나게 대단하게 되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이 평가 기준이 나한테 있으면은 내 영혼이, 내 오리지널 마인드가 원하는 거는 이거야 해가지고 이거를 잘 하면은 그 기준에 있어서는 내가 1등인데 남이 정해준 기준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줄을 쫙 세우는 거예요. 이거를 어릴 때부터 훈련해요. 이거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정체성, 아이덴티티가 확립되도록 어릴 때부터 주입을 한다고요.
약 600m 앞 올림픽대로 김포공항 동작대교 방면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그 프로그래밍이 깔리는 게 수능이에요. 그래갖고 제가 수능을 매해 극딜하는 거예요.
좌측 첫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
매해. 수능은 피고용인의 덕목이지 고용을 하는 사람의 덕목은 아니에요. 경영자는 세상에 가치를 주기 위해서 비전을 세팅하고 다음 목표를 설정하면서 계속 사업이 커지게 하는 이런 능력이 필요한데 이 능력은 수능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상담할 때 뭐라고 해드리냐면 off the grid를 하라고 해요. 이 off the grid의 목적이 뭐냐면은 뭐 어디 해외에 가가지고 뭐 힙스터처럼 나를 찾기 위한 여행 이게 아니에요. 내 내부로 떠나는 여행이에요. 다만 내가 평소에 있던 집에 있으면은 엄마가 있을 거고 또 혼자 산다고 해도 주변 친구들이 있을 거고 뭐 학교에 있다고 하면 학교 친구들을 계속 만날 거고 그리고 휴대폰을 보면은 계속해서 메인스트림 미디어의 영향을 받겠죠.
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그러니까 외부의 목소리를 극한으로 줄여야 내 내부의 목소리가 들리는 거거든요. 클럽이나 콘서트장 가면은 이야기할 때 말이 안 통하잖아요. 왜? 음악 소리가 너무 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메인스트림 미디어로부터 엄청난 공격을 받고 있어요.
약 600m 앞에서 올림픽대로 김포공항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
이게 부자지 이러면서 서울에 집 한 채 있어야 되는데 언제든지 부자가 뺏어갈 수 있는 그 집. liability예요 거의. 사실 자유도 에셋이거든요.
이어서 103m 앞 도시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자유도 자산이에요. 집에 묶여 있으면은 거기에 묶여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집을 사가지고 온갖 의무를 뒤집어 쓰고 세금도 많이 내고 하면서 에헴 부자라고 이래요. 아니 진짜로 삶을 재밌게 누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돈이 지나다니는 골목에 그냥 내가 서 있으면 되잖아요. 내가 가치를 만들어내는 한 절대 않아요. 이런 환상에 휘둘리니까 집값 오른다 그러면 우르르 사고 집값 내린다 그러면 우르르 팔고.
약 300m 앞에서 올림픽대로 김포공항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
저도 옛날에는 조금 그랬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공부를 해보니까 그게 아닌 거죠.
이어서 103m 앞 도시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우리나라 프로그래밍을 끊고 제가 미국에 있는 부자 아저씨들 유튜브 엄청 보거든요. 뭐 팟캐스트도 엄청 보고. 이제 그런 사람들의 마인드셋을 이제 설치를 하고 가치관이 완전 바뀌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본능적인 거예요. 이 옷에 만약에 뭐가 묻으면은 세탁소 가서 닦잖아요. 내가 어떤 생각이 맞다고 생각했다가도 이게 작동을 안 하네?
잠시 후 왼쪽으로 주행하세요.
라고 하면은 논리적인 연역추리, 귀납추리를 해가지고 다음 답을 찾는 거예요.
이어서 103m 앞 도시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그래서 그러한 답을 찾을 때 외부의 소리가 크면은 내 영혼이 뭘 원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외부의 소리를 극한으로 줄이고 내 내부의 소리를 듣는 거. 그러니까 음악을 끄는 거예요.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음악을 끄는 거예요. 제가 미국에 가서 너무 좋았던 점이 뭐냐면은 막 회계사 합격하면은 플래카드 걸어주고 막 그 후배들이 선배님 축하해요 막 이런 분위기 있고, 뭐 대기업 취직했다 그러면은 교수님들이 와가지고 걔는 처음 1학년 때부터 눈이 똘망똘망 하더니 뭐 좋은 그 외국계 대기업에 왔어 뭐 이런 프로그래밍을 대학에서 한다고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제가 단언해서 말씀드리는데 우리나라 경영학과는 경영자를 위한 학교가 아니고 그 피고용인 만드는 데예요. 그 착각하면 안 돼요. 사업하고 싶다고 경영학과 간다? 그 잘못 찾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뭐 대학 친구들이나 이 교수님들이나 하는 말이 피고용인이 되는 게 엄청나게 훌륭한 것처럼 이제 프로그래밍이 깔리는 거죠.
여기가 이제 동작동이죠.
근데 저는 직감적으로 제 영혼이 그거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회계사 공부하다.
현충원입니다.